오늘 해볼 얘기는 카드값에 대한 얘기예요. 여러분들 카드 많이 사용하시나요? 우리가 흔히 하는 얘기 중에 그런 얘기 있잖아요. 월급은 통장을 스칠 뿐. 직장인이고 월급쟁이다. 그렇다고 하면 분명히 꼬박꼬박 월급이 들어오잖아요. 정해진 금액은 최소한 들어오죠. 그 월급의 주인은 나일까요? 카드 회사일까요? 오늘은 그 잔고 텅텅의 주범 <laughs> 카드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봅시다. 통장을 스쳐 지나가는 월급을 경험했다면 카드에 의존하는 습관 때문일 거라고 생각해요. 참고로 저는 카드로 생활비를 써본 적도 없고 월급이 통장을 스쳐서 다 빠져나가지도 않습니다. 월급의 주인은 바로 저예요. 사회생활을 꽤 오랜 기간 동안 해오면서 카드에 휘둘려 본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그게 제가 종잣돈을 모으는데 굉장히 중요한 습관이었는데요. 종잣돈이 예전에 이제 많지 않았던 그 시절에는 목돈 쓸 일을 만들지 않았어요. 보통 카드를 사용할 때는 목돈을 쓴다던가 할부의 기능을 이용하려고 쓰는 경우가 대부분이잖아요. 근데 저는 빚을 내어서 돈을 끌어다 쓰는, 없는 돈을 사용하는 그런 행위를 하지 않았습니다. 카드 할부도 이용해 본 적이 없어요. <laughs> 왜냐면 저는 그만큼의 현금을 항상 가지고 있었거든요. 뭐 예를 들어서 한 200만 원, 뭐 300만 원 되는 그런 것을 소비한다고 했을 때 그게 통장 잔고에 있지 않으면 저는 쓰지 말아야 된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그것을 갚을 만한 능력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굳이 그거를 미뤄야 될 필요성에 대해서도 잘 못 느꼈어요. 할부를 이용하지 않고 몇 달에 걸쳐서 상환하지 않고 그냥 일시금으로 다 납부를 했었습니다. 카드를 안 쓴다고 하면 보통 하는 그런 얘기들이 있죠. 신용 점수에 안 좋은 영향을 미친다고 하던데요. 이 질문 정말 많이 하시는데요. 저는 카드를 제한적으로 사용하지만 1등급입니다. 상위 4%예요. <laughs> 카드 포인트, 할인 혜택, 이게 정말 큰데요? 카드 사용하는 게 더 유리한 거 아닌가요? 더 현명한 거 아닌가요? 이 얘기 꼭 하시는데요. 소소한 포인트와 5에서 뭐 10%의 할인 혜택보다 더 큰 습관은 적게 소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얼마를 소비했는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파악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혜택에 집중하지 않고 이 카드를 씀으로써 내가 얼마나 더 많이 소비를 하게 되는지 그거에 포커스를 맞추셔야 돼요. 포인트와 할인 혜택은 소비를 부추길 뿐입니다. 단 카드 일시 할인 등의 카드 혜택이 정말 커서 선택적으로 잠시 이용하는 것은 전 아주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도 저처럼 월급의 주인이 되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제가 카드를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랜 기간 동안 제가 카드에 대해서 생각을 하면서 최근에 이런 생각이 갑자기 들었어요. 하나의 카드? 하나의 카드를 지속적으로 사용하는 것은 번호이동 없이 하나의 통신사를 평생 쓰는 것과 저는 같다고 생각이 들었거든요. 핸드폰은 거의 저희가 2년에 한 번씩 번호 이동을 하면서 번호 이동에 따른 혜택을 받잖아요. 그게 이동했을 때 혜택이 훨씬 크니까 그렇게 불편하지만 불편을 감수하고 통신사를 여기로 갔다가 저기로 갔다가 이동하게 되는 것인데요. 하지만 카드에 대해서는 그런 생각을 별로 안 하시는 것 같아요. 제가 느끼기에 카드의 가장 큰 혜택은 포인트, 적립금, 할인 이게 아니고요. 신규 고객을 유치할 때 내거는 캐시백, 환급, 연회비 무료 이벤트입니다. 이때가 기간 대비 카드로 이익을 볼 수 있는 가장 큰 메리트예요. 이것을 알고 있다면 하나의 카드만 쭉 사용하는 것은 카드를 발급하며 얻을 수 있는 신규 혜택을 하나도 못 받는 것이 됩니다. 그렇지만 카드를 지속적으로 사용하는 그런 고객에 대해서는 별로 관심을 두지 않습니다. 관심이 별로 없어요. <laughs> 그래서 저는 장기로 사용하는 이걸 꼭 써야 된다 이런 카드는 없고요. 온라인 채널에서 저희가 자주 사용하는 토스라던가 네이버 쪽 들어가게 되면 그쪽을 경유해서 카드 발급을 신규로 이용하는 경우에 예를 들어서 한 10에서 15만 원 정도 캐시백 이벤트를 적극 저는 활용합니다. 최근에 이벤트 성향을 보면 10만 원을 결제하면 10만 원을 환급해주는 이런 형태가 가장 많더라고요. 또한 신규 발급을 하고 가입 시에 유지기간을 체크를 해야 돼요. 그냥 마냥 놔두면 안 되거든요. 그러면 내가 사용하지도 않는 카드에 연회비만 계속 납부하는 꼴이 됩니다. 그래서 꼭 체크를 하셔야 되는데 이렇게 의도를 가지고 처음에 신규 할인에 대한 이벤트 그런 혜택을 받으려고 가입을 했을 경우에 6개월 정도는 유지를 해줘야 돼요. 그래야 페널티라던가 이런 게 없습니다. 그래서 발급받는 즉시 저는 구글 캘린더에 해지해야 되는 날짜를 기록을 해놓거든요. 왜냐면 이게 여러 개의 카드가 있고 하다 보면 까먹어요. 그래서 꼭 기록을 해놔야 됩니다. 그렇게 한 6개월 정도? 이게 평균 정도 되는 것 같더라고요. 6개월 정도 사용을 하고 바로 해지를 진행합니다. 휴면 기간을 거쳐서 일정 기간이 지난 이후에는 같은 금융사라 할지라도 제가 신규로 발급이 가능하거든요. 휴면 기간을 갖는 동안에 내가 그동안 발급하지 않았던 카드사가 또 있었을 거예요. 아니면 휴면 기간이 끝난 카드사. 그런 카드사의 카드를 발급받아서 또 동일한 루틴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게 되면 금융사가 진짜 많잖아요. 그래서 골라서 그 기간과 겹치지 않게 충분히 활용 가능합니다. 저는 그런 식으로 발급은 가끔 하고 있지만 이벤트에 해당하는 그 결제 금액만 채우고서는 거의 방치되어 있는 상황이에요. 나의 판단하에 유리하다고 생각되면 선택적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는 되어야 주체적으로 카드를 사용하고 있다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최소 월 할부금에 해당하는 품목이 몇 개인지, 그리고 품목별로 할부금이 얼마씩인지, 언제 끝나는지가 파악이 되어야 되는데 그런 파악 없이 가상의 돈을 끌어다 쓰니 매달 고지서를 봤을 때 눈이 튀어나올 만큼 황당한 금액을 마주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본인이 스스로 체크를 한 다음에 예측하고 있어서 고지서와 대조하는 식으로 이용하는 분들을 제가 거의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거의 아무 생각 없이 있다가 고지서가 날라오면 그제서야 확인을 하죠. 그래서 아, 이렇게 많았구나. 합치니까 소액이었지만 여러 건이 모여져서 이렇게 많았구나 하고 놀라시더라고요. 그리고 현재 나는 생활비를 모조리 카드로 사용하고 있어서 현금 흐름이 안 나온다 하시는 분들은 이 시도를 딱 한 3개월 정도만 한번 해보시길 권장드리겠습니다. 가지고 계신 예금이나 적금이 만기되었다면 그것도 좋고요. 이전에 모아두셨던 종잣돈 금액이 있다면 그 목돈으로 카드값부터 우선 다 갚으시길 바래요. 그렇게 한 다음에 다음 한 달 생활비 내가 써야 되는 금액에 대해서 예산을 잡아보세요. 카드값 플러스 1개월치의 생활비만 있다면 얼마든지 현금 흐름을 만들어 내실 수 있습니다. 생활비가 내가 생각해봤는데 100만 원이 들어가고 내야 하는 카드 할부금이 300만 원이라면 한 400만 원만 있으면 정상화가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무조건 첫 달은 정해진 금액 100만 원 안에서 사용하려는 노력을 하셔야 되고, 월급이 나오는 둘째 달부터는 그 생활비로 정해놨던 100만 원을 빼고 나머지 금액은 저축을 바로 시작하실 수가 있어요. 생각보다 그 카드값의 굴레를 벗어나서 현금으로 생활하는 습관을 만드는 것은 쉬워요. 제 주변의 동료 중에서 그 마이너스 통장이 한 1,000만 원 정도? 한 800만 원 정도 채워져 있으신 분이 있으셨어요. 근데 그거에 대해서 언제든 갚으면 되는 거 아니야 해서 굳이 그거를 갚을 생각을 하지 않으시더라고요. 카드값으로 생활비를 쓰는 것처럼 그렇게 사용 중이신 분이 계셨는데요. 돈을 벌어도 월급날이 되어도 돈이 들어왔다는 거에 별 의미가 없으셨대요. 마이너스 통장을 갚거나 그렇게 갚고 나면 또 내가 쓸 금액이 없어지니까 어차피 또 그 굴레를 계속 벗어날 수 없게 되는 거죠. 근데 그때 마침 그런 생각, 내가 뭔가 변화해야 되겠다, 이거 현금으로 만들어야 되겠다 생각했던 그 시점에 예금이 만기가 되셨대요. 그래서 제가 그때 그렇게 목돈이 들어온 게 있으니 그때 마이너스 통장을 다 갚으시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랬는데 실제 그렇게 바로 또 실행하시더라고요. 그러고 나서 위에 말씀대로 나머지 금액으로 생활비를 쓰시면서 추가적인 마이너스 통장 사용은 중단하셨습니다. 그랬더니 바로 정상화가 되었고, 그때부터 돈을 벌고 월급이 들어왔을 때 통장에 잔고가 있고 모을 수 있는 돈이 가시화되잖아요. 돈 모을 맛이 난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 전에는 그런 생각을 별로 못 하셨거든요. <laughs> 이후에 소비 습관에도 변화가 생기셨어요. 이게 밑빠진 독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계속 거기에 물을 붓고 있으면 흥이 나질 않거든요. 근데 그것들을 다 어쨌든 메꿔놓고 다시 새롭게 시작을 해서 정상화시켜서 생활을 하다 보면은 돈 모으고 싶은 의지가 더 불타게 되거든요. 돈을 더 많이 모으려면 생활비를 줄이려는 노력도 하시겠죠? 내가 절약한 만큼이 내가 모을 수 있는 금액으로 바로 연결이 되니까요. 기존의 그 소비 습관이라든지 그 안 좋은 고리, 악습을 끊는 것은 생각보다 그렇게 어려운 방법은 아닙니다. 기존의 것을 갚고 더 이상 카드 마이너스 통장 쓰지 않고 있는 현금 내에서 사용하면 돼요. 그렇게 사용하면 됩니다. <laughs> 그렇게 월급날 통장을 스쳐 지나가는 그런 사연에, 그런 월급의 주인이 아니라 나 스스로 돈을 통제하고 모을 수밖에 없는 환경을 만들어서 작지만 큰 변화를 맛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쓰기 쉬운 그런 카드를 조금 더 현명하게 사용하시는 그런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번 달부터 당장 실행해 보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혹시 변화되신 사례가 있으면 댓글에 남겨주시면 정말 힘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